지난 영상에 소개해드렸던 장성의 토목공사 현장에 드디어 연아건축의 modular 주택이 설치되었습니다. 새 자녀와 함께할 새로운 보금자리가 어떻게 설치되었는지 그 설치 과정 함께 보실게요. Modular 설치는 가을볕이 따가웠던 지난 9월 말에 진행되었습니다. 이른 아침에 도착했는데 벌써 분주히 준비 중이더군요.
오늘도 안전하게 자, 열심히 하자. 재밌게 하자.
파이팅 넘치는 안전구호와 함께 본격적인 설치 작업이 시작되었습니다. 먼저 부자재들을 작업하기 좋은 위치로 옮겨 놓습니다. 와우, 이렇게 보니 파란 가을 하늘이 너무 멋지네요. 이번 modular 설치 작업은 진입로가 좁은 문제로 바로 이동을 못하고 작은 트럭에 옮겨 싣고 다시 이동을 해야 했답니다. 크레인으로 조심조심 진입이 가능한 트럭에 옮겨 싣고 있습니다. 나뭇가지, 전기선 등에 걸리지 않도록 아주 조심조심 이동을 해야 합니다. 크레인은 설치 현장에 먼저 돌아와 modular 설치를 준비합니다. 육중한 크레인 세팅하는 모습도 멋지네요. 이제 첫 번째 모듈이 현장으로 진입합니다. 균형을 잘 맞춰서 크레인으로 조심스럽게 들어 올립니다. 미리 설치해 놓은 기초 위 철골조 위에 내려놓습니다. 오차 없는 설치를 위해 수동 윈치로 정확히 자리를 잡아줍니다. 이동 중에 modular의 손상 예방을 위해 보양했던 비닐과 합판을 제거해 줍니다.
보양했던 합판을 제거하니 궁금했던 실내가 조금씩 보이기 시작하네요. 다시 두 번째 모듈을 옮겨주고 컴백한 크레인이 자리를 잡습니다. 난관을 헤치고 좁은 농로를 벗어난 두 번째 모듈도 무사히 현장으로 진입합니다. 두 번째 모듈을 첫 번째 모듈과 결합하기 위해 옮겨줍니다.
온다, 온다, 온다.
두 번째 모듈은 임시로 내려놓고 모듈 간 결합을 위한 준비 작업을 진행합니다. 이 얇은 판넬도 보양을 위해 임시로 세팅했었는데요. 이제 임무를 다해 철거해 줍니다. 접합 부분에는 실리콘과 우레탄 폼을 쏴준 후 이제 두 모듈을 합체해 줍니다. 상부의 철 구조물끼리 오차 없이 완벽히 고정해 줍니다.
붙었다. 붙었다.
완전히 모듈이 결합되면 틈새를 우레탄 폼으로 메워주고 용접을 통해 기초와 완전히 결합해줍니다. 크레인 작업을 위해 설치했던 고정철물을 제거해줍니다. 그리고 추가 모듈을 결합하기 전에 우레탄 폼과 실리콘을 쏴줍니다. 분무기로 물을 뿌려주는 건 기본 중에 기본이죠. 단층주택의 층고와 일조량 확보를 위해 추가 모듈이 설치됩니다.
네, 조금만 더. 됩니다. 잡았습니다.
이제 큰 작업들은 무사히 끝났네요. 데크 설치를 위해 사전에 제작된 철 구조물을 옮겨줍니다. 맑은 가을 하늘 덕분에 설치 모습이 정말 예술이네요.
설치된 모듈과 데크 구조물이 완전히 결속되도록 용접을 해줍니다. 데크는 합성 데크로 시공이 되는데요. 깔끔하게 클립으로 고정해 줍니다. 실내에서는 한참 전기 배선 작업이 이루어지고 있네요. 화재 예방을 위해서 난연 CD관이 아닌 아연도금 금속 flexible관을 사용하는 것은 필수입니다. 한쪽에서는 이음부의 내장 마감을 진행하고 있네요. 지붕 위에서는 결합 부위 기밀과 누수 방지를 위한 작업 중입니다. 용마루 후레싱 작업 전에 1차 마감을 진행합니다. 신나를 사전에 발라줘서 실리콘이 잘 접착될 수 있도록 해줍니다. 구석구석 꼼꼼하게. 이제 1일차 기본 모듈 설치 작업이 지붕 물받이 시공을 마지막으로 거의 끝나갑니다.
물받이 철물이 꼭 징크 아래로 들어가도록 시공해 줘야겠죠? 자, 모듈러 주택 설치 모습 함께 보셨는데 어떠셨나요? 29평 단층 주택이 하루 만에 뚝딱 생겨버렸네요. 학교 갔다 와서 놀랄 아이들의 모습이 기대됩니다. 자, 그럼 막내와 함께 현장에 나와 계셨던 건축주님 소감 짧게 들어볼게요. 지난번에 토목공사 하는 거 뵙고 얼마 안 됐는데 집이 뚝딱 오늘 생겼네요.
네. 네.
설치하시니까 기분이 어떠세요?
너무 좋죠. <laughs> 빨리 마무리가 됐으면 좋겠어요.
이 집에서 오손도손 행복하게 오래오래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You're the wind in my sails. You're the pull of the sea. You're the wish in the well. You're my faithful.